안녕하세요. 핑크팬더 이재범입니다. 오늘은 건설 이슈 포커스 신이 아니라 수도권 1기 신도시 현황과 발전 방향 모색에 대해서 한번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히는 뭐 보고서를 제가 함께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요약, 2021년엔 분당 신도시 입주가 30년, 네, 30년 됐다는 건 재건축이라는 거죠. 2020년부터는 신도시 1기 신도시에서 경과 연수 30년이 넘은 노화주택이 급격하게 증가할 것이다. 그래서 수요 측면에서는 여전히 매력적인 주거지 위상을 유지하고 있으며 경부축 인접 여부, 교육 여건, 인접지 개발 등이 복합적으로 영향을 미쳐 도시별 상황은 다르다. 수도권 1기 신도시가 우리나라 도시개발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다. 도시정비와 주택정비 방향성, 수도권 주요 개발 압력 대응, 네. 계획 도시라는 특성을 고려하면 단지 중심의 정비가 아니라 스마트 도시로의 변화, 도시 전반의 기능 향상 관점에서 새로운 정비 수단을 모색해야 된다. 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결국에 좀 나온 것처럼 30년이 지났다. 그래서 보니까 21년 2월 분당 리모델링 사업이 승인 드디어 나왔습니다. 그래서 보신 것처럼 정자동 한솔마을 5단지, 보통 이제 공무원이란 아파트라는 얘기를 하는데요. 네, 바로 정자역 바로 앞에 있는, 네, 승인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구미동 무지개 4단지, 정자동 느티마을 4단지 등이 하고 있다. 이러다 보니까 이제 2기, 3기 신도시 개발을 현재 했죠. 그래서 얘네들도 이제 노후가 될 텐데, 그러면 그거를 당연히 1기 신도시를 따라가게 될 테니 1기 신도시가 그만큼 어떻게 하느냐가 무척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1기 신도시를 보시면 이제 분당, 일산, 평촌, 산본, 중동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면적이 제일 넓은 건 분당, 그 다음 일산, 그 다음 평촌, 3, 중동, 평촌, 산본 이렇게 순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구 밀도가 제일 높은 것은 3번입니다. 네, 3번. 네. 그런 다음에 단지수를 이렇게 보시면 단지수는 이제 분당이 제일 많고요. 건설된 공동주택 숫자는 보시면, 네, 분당이 제일 많고요. 이런 거 보면 확실히 분당이 여러모로 매머드급이었고 그만큼 여러모로 신경 쓸 수밖에 없었고 분당이 잘 나가는 이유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듯, 네, 합니다. 네, 그래서 밑으로 쭉 또 내려가면은 각자 이제 개발 목적이 있는데요. 분당은 수도권 뭐 주택남, 그래서 상업 서비스 기능을 이제 40명 할 수 있는 걸 같이 했습니다. 일산 같은 게 투기 억제, 북부지방 지역 남부 통일, 그래서 이런 것도 있고, 평촌은 다양한 계층, 네, 그러다 보니까 도시규제 연계와 보완, 네, 그다음에 3번은 수도권 인구 분산, 다양한 주택수요, 중동은 대단위 택지 조성을 통해서, 네, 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서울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반경 10km 이내에 전부 다 일산, 중동, 평촌, 산본, 분당이 다 있다는 것. 네, 그래서 10km에서 20km 사이 뭐 이렇게 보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런 것들이 점점점 그래서요, 평촌을 제외하고는 네, 102에서 127% 사이에 현재 인구가 계획 당시보다 있다. 그러니까 전부 다 이제 그 이상을 살고 있다는 결국은 성공했다. 그만큼 이제 서울의 인구 분산을 됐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다음에 이런 식으로 보면 전체적으로 뭐 성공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1기 신도시 밀도가 2000년대 후반 계획돼서 중저밀을 지은 2기 신도시 비교하면 상당히 용적률과 인구 밀도가 무척 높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제 1기 신도시 보면 일산이 제일, 그래서 일산 가보면 좀 쾌적한 느낌이 확실히 좀 있거든요. 또 단독주택들도 많이 있고요. 네, 그래서 그런 점 눈여겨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네, 이런 뭐 2기 신도시와 1기 신도시를 보면 확실히 인구 밀도가 무척 높다는 거, 인구 밀도가 상대적으로 좀 낮다는 거, 그만큼 좀 더 쾌적하다는 뜻이겠죠. 네, 용적률도 보면 확실히 용적률이 높고 2기 신도시는 용적률이 좀 낮다. 그래서 용적률이 좀 1기 신도시이 높다 보니까 이에 따라서 어떤 재건축이라는 게 이렇게 쉽지는 않다. 왜? 사업성이 충분하지 않으니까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녹지를 보더라도 2기 신도시가 훨씬 더 높죠. 네, 그런데 물리적으로 본다 하더라도 1기 신도시는 물리적 상황이 현재 이렇게 되는데요. 91년 9월부터 분당 신도시 시범단지, 네, 그러니까 이제 삼성 시범단지, 그쪽에 한양 시범단지 그쪽에 있죠. 네, 그런 쪽부터 되는데요. 네, 이런 애들이 이제 30년이 이제 도래되었다는 게 이제 문제인 거죠. 그래서 얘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왜냐면 노화가 되는데 이 노화된 것들을 사실은 계속 방치할 수는 없고 뭔가를 해야 되는데, 근데 재건축은 사업성이 없고 또 국가에서 그렇게 썩 좋아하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리모델링 쪽으로 많이 이제 추진되고 있고, 아까 보신 것처럼 네, 정자말 5단지 같은 경우가 이제 승인을 받고 이제 하겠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일기 신도시 용적률 아까도 보신 것처럼 170에서 220% 높습니다. 평촌 3번 중동은 200%가 넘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추가 개발 여력은 네, 크지 않다는 게 상대적으로 약점이고 단점이고 어떻게 뭘 해야 되나 이제 이런 게 좀 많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주택 평형과 공급 현황을 본다 하면요, 보시는 것처럼 뭐 분당 일산 평촌 3번 중동인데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비중이 보면은 요렇게 됐을 때 60제곱 이하와 85제곱 이하가 가장 많죠. 그런데 분당만 놓고 본다라고 하면 85, 그러니까 60에서 85제곱이 가장 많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일산 같은 경우도 좀 많이 있고요. 그다음에 평촌은 60제곱 이하가 상당히 많다는 걸 알 수 있고, 3번 같은 경우는 좀 골고루 있는데 여기는 오히려 40제곱 이하가 좀 많고요. 중동 같은 경우는 60제곱, 그러니까 말씀드리면 이렇게 분당은 그래도 좀 이 중산층 위주로 이제 결혼한 좀 2, 4인 가구 위주로 했다. 일산하고요. 근데 평촌 3번 중동은 그보다는 좀 그 소형 면적 위주로 주로 이제 건설이 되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이제 신혼부부나 이런 쪽, 네, 초등학생 이런 쪽 그 가구들을 많이 수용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역 내 종사자 뭐 이런 것들은 뭐 쭉쭉쭉 넘어가면 되고요. 중동과 일산, 네, 통근 당의 지역 통근 비율이 높음에 따라 특정 지역의 통근 비율이 두드러지지 않아. 중동은 서부권, 일산은 여의도권, 도심권의 통근 비율이 높다. 분당과 평촌은 강남권, 경기 남부권 통근 비율 높. 타 지역 통근 비율이 높은 군포는 강남권과 경기 남부권. 결국 이쪽 이제 강남권의 영향이 있는 곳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보시면 그 분당 거주의 주요 통근지는 성남시가 가장 많다. 그러니까 성남을 출퇴근하는 거죠. 판교나 이런 쪽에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3번은 고양시가 분당, 근데 일산은 이제 고양시 쪽으로 이제 통근하는 사람들이 40.8%, 평촌은 안양시, 3번은 군포시. 결국에는 자기가 있는 지역에서 이제 출퇴근 통근하시는 분들이 많다. 그러니까 그만큼 결국에는 이제 거주라는 곳이 자기가 이제 직주 근접처럼해서 얘기하면 직장에서 가까운 집을 이제 구하려고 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그 지역의 일자리들이 소득 수준이 높으냐, 소득이 많냐 적냐에 따라서 그 집값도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우리가 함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연스럽게 이런 게 드러나죠. 그렇기 때문에 2020년 12월 30일 기준 통근지 비율이 높은 15개, 강남권, 도심권, 여의도권, 경기 남부권 뭐 이런 식으로 현재 되어 있다. 그래서 일산은 제외한 4개 신도시는 2015년 이후 정점 이후 감소세. 네, 그러다 보니까 점점점 가구수가 적고 있다. 근데 일산은 유일하게 늘어나고 있다. 아무래도 이제 일산, 이제 다른 신도시에 비해서 일산은 그 근처에 이제 새로운 아파트들이 이제 공급되다 보니까 젊은 세대들이 그쪽으로 이사를 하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 오히려 가구가 늘어났고 인구 늘어났고 그렇게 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2019년 연령대 비중을 본다 라고 하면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평촌이 좀 젊은 곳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70대 이상이 거의 없고요. 그리고 40대 이하가 평촌이 상대적으로 많고요. 분당 같은 경우도 40대 이하가 상당히 많은 걸로, 근데 그만큼 70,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거죠. 70대 이상 노인 부부들이 출산한 아이들이 이렇게 나왔다. 이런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일산은 그 사람들이 이렇게 살았지만 이렇게 이사를 많이 갔다. 이렇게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다음에 쭉 내려오면 연령별 매입자 비중 40대, 50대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40대 이하를 보시면은 주로 이제 분당과 평촌 요런 순으로 많이 샀네요. 근데 뭐 30대가 보면 30대는 분당. 그러니까 역시 모든 사람들이 분당을 가장 선호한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분당. 네. 자, 그리고 밑으로 또 쭉 내려오시면 뭐 소득 증가 뭐 이런 것들은 우리가 뭐 따로 보시면 될 것 같고, 2020년 소득과 소득 증가를 분당이 확실히 네, 가장 소득이 높다는 거. 그다음에 일산, 평촌, 평촌과 일산은 거의 비슷하다. 그다음에 3번 정도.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소득에 따라서 그 해당 지역의 주택 가격도 달라진다는 걸 우리가 여기서 보시면 이제 알 수 있다라는 것을 이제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뭐 이런 것들은 넘어가고요. 주택시장 같은 경우는 네, 전체적으로 뭐 이렇게 쭉 올라간다는 거, 특히나 이제 2004년 1월을 100으로 네, 봤을 때 오히려 지수로는 평촌이 가장 많이 오르고, 그다음에 3번 분당, 중동, 경기, 일산 순으로 현재 나와 있는, 그러니까 평촌이 오히려 지수로 볼 때는 가장 많이 상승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오히려 분당보다도요. 네, 그러니까 그만큼 저렴한 거기 때문에 이건 지수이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실제로 절대 가격은 분당이 훨씬 더 네, 비싸죠. 그리고 무주택 가구 비율을 보면 분당이 제일 크고요. 평촌이 제일 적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평촌이 무주택 가구가 이제 적다는 것은 그만큼 집주로 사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무주택자 연령 비율을 본다 하더라도요. 전체적으로 대략 35세에서 43세 사이 이렇게 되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가격 수준은 노후화가 진행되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2000년에서 2020년을 볼 때 분당에서 640에서 3000 어마어마하죠. 500에서 1500 일산이요. 평촌은 500에서 2000, 3번 450에서 1300, 중동이 430에서 1300, 경기가 420에서 1500. 그러니까 3번 중동은 현재 이 평균도 못한 이렇게 돼 있는데요. 그러니까 확실히 분당이 얼마나 많이, 2000년까지만 해도 그렇게 큰 차이가 났다라고 할 수는 없는데요. 400에서 200, 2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지금 무려 1,500만 원이나 차이가 나니까 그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평촌이 그나마 좀 많이 쫓아왔고 일산이 그런 거에 비하면 확실히 어떤 그 처음에 분당, 일산 이런 관점에서 보면은 확실히 좀 일산이 불만이 있다. 뭐 요즘 들어서 많이 올랐기 때문에 꽤 많이 그 갭이 줄어들 거라고 네, 생각을 합니다. 매매 가격 대비 전세 비율을 보면 54에서 61. 네, 확실히 그만큼 가격이 뛴 것과 전세 가격이 이제 상충한다 이렇게 볼 수, 상충, 네, 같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중동 같은 경우는 76.9로 가장 그 갭이 적다라고 할 수 있고요. 가장 갭이 큰 곳이 역시 분당. 왜냐면 그만큼 가격이 뛰었기 때문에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매매 거래 회전율 본다라고 하면 재고 대비 매매 거래라는 거 얼마나 거래가 많이 되느냐를 볼 때는 평균으로 볼 때는 네, 평촌이 가장 많이 그 거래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중동, 그러니까 그만큼 거래가 많이 된다는 얘기는 거기서 거주하는 분보다 자꾸 다른 곳으로 이사가는 분이 많다, 이런 관점에서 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즉 거래량을 분당을 제외하고 4개 신도는 경기도를 상회하는 회전율을 보이며 네, 활발하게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평촌은 연간 평균 7.6%에 이르고 있다. 네, 분당을 제외한 내시도 그만큼 이제 그 학군이라는 것 때문에 오시는 분도 많고 학군이 끝나면 다른 곳으로 이사 가시는 분 많고 아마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평촌 같은 경우는 네, 서울 매입자 현황을 볼 때 매입자의 거주집을 보시면은 네, 경기 분당 일산 평촌 산본 중동이라고 볼 수 있을 때 이런 분들이 서울에서 많이 이쪽으로 간다, 이런 네, 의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도시개발의 대명사가 됐는데 1기 신도시는 이제 GRDP 이제 성장률 1기 신도시 경기도에 미치지 못함. 네, 결국은 이제 그 다른 곳과 비해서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분당 일산은 고용 창출이 이루어지지만 자족 기능은 좀 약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2016년까지 30년 이상 된 주택이 28만 호에 달한다고 하네요. 네, 어마어마한 많은 그 아파트들이 그 노후화가 됐는데 이 아파트들이 향후에 어떻게 될 건지도 관건으로 보셔야 될 것 네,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일개 신도시에 들어서 우리가 대략 이제 보기는 봤는데, 그래서 이 노후화가 많이 진행이 되고 그리고 또 새로운 그 신축 아파트가 생길 여지는 많지 않은 곳들이죠. 그나마 뭐 부천, 네, 부천 같은 경우는 이게 좀 더 범위 넓히면 그 근처가 많이 있고요. 근데 분당은 거의 그 좀 협소하다고 할 수 있고, 평촌 네, 좀 힘들고, 산본도 힘들고, 일산은 뭐 워낙 좀 지역이 넓다 보니까 이번에 뭐 3기 신도시도 뭐 그쪽에 고양시에 있기도 하니까 뭐 그런 관점에서 좀 보시면 되지 않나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1기 신도시를 볼 때는 이제 분당이 여전히 잘 나가긴 하겠지만 그런 그 노후화를 얼마나 잘 하느냐에 따라서 향후에 좀 많은 것들이 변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